미라클모닝 아침 묵상. 여러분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오늘 말씀의 사울은 하나님의 도움으로 전쟁을 승리하고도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는 일부터 한 사건이 등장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마치 이집트 왕들이 자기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피라미드를 쌓았듯이 이 블레셋을 물리친 자신의 승리를 과시하는 기념비를 세우겠다는 겁니다. 이 기념비는 히브리어로 야드라고 하는데 이거는 자기의 손, 자신의 수고로 이룬 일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전쟁의 승리를 하나님이 주신 건데 어떻게 스스로 이룬 것처럼 했다고 기념비를 세울 수 있을까요? 사울이 어떻게 왕이 되고 어떻게 전쟁에 승리했습니까? 하나님이 다 도우시고 축복하신 건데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간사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남보다 조금만 잘하는 것이 있으면, 조금만 세워주면, 조금만 애쓴 것이 있으면 스스로 기념비를 세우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이 우리 인간이죠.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그래서 그런지 반드시 광야 학교를 통해서 일꾼들을 세우셨습니다. 몇 년이 걸리든 꼭 광야 학교를 졸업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은 사람들의 성화에 빨리 세워달라고 요청을 했기에 이런 광야를 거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겸손한 것 같았지만 이런 일이 결국 생기고 말았죠. 우리는 언제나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그런 죄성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나를 위한 기념비가 아니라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향한 찬양과 경배로 기념비를 세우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오늘 마땅히 영광 받으셔야 할 주님을 향해 예배에, 기도에, 주님의 거룩한 영광을 위한 기념비를 세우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게 하십시오. 함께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